그리고 신혜선, 이준영 배우님은 이제 액션 합을 맞추셨잖아요. 그 액션 함께 해보신 소감도 좀 궁금합니다.
어, 저는 저도 액션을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지만 몸을 쓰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배우입니다. 근데 <laughs> 신혜선 배우랑 한 육 개월 정도 같이 훈련을 했거든요. 보면서 되게 놀라웠어요. 점점 늘고 또 본인이 부족한 것들을 더 만들어내려고 하는 끈기와 열정을 보고 걱정을 저는 사실 안 했거든요, 아예. 근데 이제 혜선 배우 본인은 항상 저희에게 아, 나 너무 못해서 어떡하지? 이런 걱정들을 좀 많이 하더라고요. 근데 이 자리에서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혜선 씨 외에 아무도 저희는 걱정하고 의심하지 않았습니다. 그만큼 정말 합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십 점 만점에 구 점 구 점 하겠습니다. 영 점 일 점은 제가 마-, 진짜 실제로 맞아가지고
액션 선배님이셔가지고.
아닙니다.
감사합니다.
영 점 일 점은 실제 제가 맞아가지고 영 점 일 점은 빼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그러면 네. 네. 네, 그리고.
너랑 나 둘 중에 누구 하나 죽자.
이제 시작이야.
꽃 쓰고 애를 팼다고?
팬 거 아니고 참교육.